함께 영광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우리 교단 산하의 천육백 개 교회 함께 지키는 남신도의 주일입니다. 이 남신도 주일, 귀한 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이 쓰신 삼손, 하나님이 쓰신 삼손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오늘 본문을 우리가 읽었는데 오늘 본문에 삼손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삼손은 이스라엘의 열두 사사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사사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 말로 쇼페팀이라고 하는데 그 뜻은 판단하다, 또 다스리다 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에는 사사라고 번역이 되고 있고 공동 번역에는 판관이라 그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사사가 이스라엘 역사에 등장하게 된 것은 여호수아 이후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했던 모세, 그리고 그의 후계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에 정착을 한 후에 여호수아도 나이가 많아서 죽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는 지도자가 없게 되지요. 지도자 공백 기간이 삼백 년 동안 계속이 됩니다. 이 기간 동안을 한마디로 사사기서 십칠 장의 육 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고 하는 말은 공동 번역을 보니까 제 멋대로 했다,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자기 소견대로 자기가 옳다는 대로 살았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그 시기는 이스라엘 역사 속에 가장 암담하고 혼란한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 나라는 열두 지파가 함께 연명해서 함께 연합해서 어떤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암픽티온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 열두 지파의 연합이라고 하는 것은 강력한 힘을 발휘해서 외적을 물리치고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가는 그런 일들을 행했는데, 각기 자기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자리에서 제멋대로 자기 지파가 각계약진으로 의견이 하나가 되지 못하고 분열된 이스라엘 백성은 그야말로 오합지졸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여러 국가에 의해서 자꾸 침범을 당하고 백성들이 약탈을 당하고 생명과 재산을 빼앗기고 그들이 와서 이스라엘 나라를 압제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학자들에 의하면 이 혼란기에 이스라엘을 압제했던 나라들이 여섯 나라입니다. 메소포타미아가 팔 년 동안, 모압이 십팔 년 동안, 가나안이 이십 년 동안, 미디안이 칠 년 동안, 암몬이 십팔 년 동안, 블레셋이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압제하고 고통을 주었던 것입니다. 이런 현상이 오게 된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자기 소견대로 살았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와 같이 외적이 침범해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압제하고 있을 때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 이 민족을 구원해 주십시오. 저희들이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외적에서 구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사사를 세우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사가 백성들을 모으고 통솔해서 그 외적과 싸우고 외적들을 물리치고 그 땅에 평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땅에 평화가 왔지요. 평화가 오고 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하나님을 따라서 제 멋대로 자기의 소견대로 사는 그런 죄를 범했습니다. 그러면 외적이 또 쳐들어오지요. 또 고통당하지요. 또 부르짖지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또 사사를 보내서 그들의 어려움 속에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던 것을 봅니다. 이것이 삼백 년 동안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일어났던 것입니다. 삼손은 블레셋 사십 년 이스라엘 압제하던 그때에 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가운데 단이라고 하는 지파가 있는데 그 단이라고 하는 지파 가운데 마노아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서 태어납니다. 이 마노아는 어, 결혼을 했지만 아이를 갖지 못했습니다. 근데 천사가 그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타나서 말하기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근데 그 아들을 낳게 되면 그 아이에게 절대로 입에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게 해라. 그리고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게 하고 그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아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면서부터 나실인이 된 것이다. 이 나실인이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이가 블레셋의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과연 천사의 말대로 마노아의 아내가 아기를 갖게 되고 아이를 낳는데 그 아이가 바로 삼손인 것입니다. 그래서 삼손은 어렸을 적부터, 날 때부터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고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않고 거룩하게 이렇게 잘 자라게 된 것입니다. 히브리 말로 이 나지르라고 하는 말은 나실인이라고 하는 우리가 번역된 그런 말인데요. 그 뜻은 구별되었다 하는 뜻입니다. 구별된 자라 하는 뜻입니다.
특별한 헌신을 위해서 자기의 일생을 또는 자기의 어떤 일정한 기간 동안 스스로를 구별해서 거룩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 앞에 봉헌한 사람을 나실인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남신도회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남신도 주일로 지키면서 기도도 인도하고 성가대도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 제단을 쌓고 있습니다. 또 이 자리에 참여하신 우리 모든 성도들이 우리 남신도 주일로 함께 지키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이 시대 속에서 쓰시기 위해서 부르시고 택하시고 귀한 사명 주셨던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평생 동안 나실인으로 지낸 사람들을 성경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이 삼손, 그리고 사사요 이스라엘의 선지자로 활동했던 사무엘, 그 다음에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했던 세례 요한, 이런 사람들은 평생 동안 구별된 삶을 사는, 평생 동안 나실인으로 살았던 사람으로 성경에 나오고 있습니다. 삼손은 어렸을 적부터 나실인으로 구별된 삶을 살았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 누구도 당할 수 없는 큰 힘을 그에게 부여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성도의 힘이라고 하는 것이 어디 있는 줄 아십니까? 거룩한 삶을 사는 데 있다는 사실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삼손의 능력이 성경에 여러 군데서 나타나고 있는데 사사기서 십사 장을 보면 삼손이 딤나라고 하는 곳에 가는 길 가운데 갑자기 젊은 사자가 뛰쳐나와서 삼손을 해하려고 했습니다. 그때 삼손이 그 젊은 사자를 붙잡고 마치 염소 새끼를 찢듯이 그 사자를 찢었다 하는 그런 내용이 사사기 십사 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또 사사기 십사 장을 보면 삼손이 블레셋의 아스글론이라고 하는 성의 사람들을 삼십 명을 순식간에 쳐서 죽였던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사사기 십오 장에는 삼손이 여우를 삼백 마리나 잡아가지고 그 여우 꼬리에다가 횃불을 달아가지고 거기에 불을 붙였는데 그 여우가 돌아다니면서 블레셋 사람들의 밭에 불을 다 질러서 그들에게 큰 고통을 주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사기 십오 장을 보면 삼손이 나귀의 턱뼈를 하나를 붙잡고 블레셋 사람들 천 명을 죽여서 그 죽은 시체를 산더미처럼 쌓아올렸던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사사기 십육 장을 보면 삼손이 가사라고 하는 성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그 성을 에워싸고 있었습니다. 삼손이 그것을 알고 나서 그 성문과 성문을 지지하고 있는 그 성문의 문설주 두 그리고 문빗장을 빼가지고 그 모든 것을 짊어지고 헤브론의 높은 산에까지 가지고 왔다. <clears throat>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찬송 하나 합시다. <clears throat> 이백, 어, 오백사십이 장. 강집사님 나와서 찬양 인도 좀 하세요. 마이크 주세요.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신이 기쁜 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죄악 벗어버리네. 아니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삼손은 또한 자기의 능력이 나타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오늘 본문에 나온 대로 블레셋의 다곤의 신전에 있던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거기에 모였을 때 그 성전, 그 신전 기둥을 무너뜨려 가지고 거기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죽인 내용이 사사기 십육 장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삼손의 힘의 근원이 어디일까요? 삼손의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요? 삼손의 힘이 어디에서 생긴 것입니까? 이 질문은 블레셋 사람에 매수되어서 거짓 사랑으로 갖은 아양과 교태를 부리면서 삼손의 그 힘의 비밀을 알고자 했던 들릴라의 질문이기도 하죠. 들릴라가 삼손에게 그 물음을 묻죠. 당신의 힘이 어디서 나오냐? 그것은 그 힘의 근원을 알아가지고 뭐 하겠다는 것입니까? 블레셋 사람들에게 많은 돈을 받고 그 비밀을 알려줘서 삼손을 붙잡아가게 하고 삼손을 죽이게 하기 위해서, 제거하기 위한 그 블레셋 사람들의 매수에 넘어가서 들릴라가 가진 그 아양과 교태를 부리면서 삼손에게 조르지요. 삼손은 맨 처음에 거짓말로 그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그 거짓이 자꾸 드러나잖아요. 그러니까 이 들릴라가 아주 집요하게 조릅니다. 얼마나 집요하게 조른지 삼손이 견디다 못해가지고 자기의 비밀을 말하고 맙니다. 자기는 날 때부터 나실인이었고 어렸을 때 머리에 삭돌되지 아니했다. 만약에 머리에 삭돌돼서 머리를 밀면, 머리를 잘라버리면 나는 힘이 없어진다 하는 자기의 비밀을 말하고 맙니다. 결국 들릴라는 삼손을 자기의 무릎에 베개를 하고 잠을 자게 만들고 삼손의 머리를 다 잘라버립니다. 머리가 잘린 이 삼손, 블레셋 사람들에게 끌려가게 됐고 두 눈을 뽑히게 되고 감옥에 들어가게 되고 맷돌을 돌리다가 나중에 비참하게 그의 인생의 종말을 맞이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남신도 여러분들, 아직 결혼하지 않는 우리 남, 남자 청년 여러분들, 여자를 잘 만나시기 바랍니다. 여자 잘 만나야 돼요.
돈만 아는 여자 들릴라예요. 돈을 위해서 사랑을 파는 여자. 비참한 삼손의 종말을 보면서 우리 남신도들은 정말 내 아내가 돈만 아는 아내가 아니라 믿음을 가진 아내가 됐다고 하는 것을 감사하시고, 우리 청년들도 정말 돈만 아는 여자 절대로 만나서는 안 돼요. 믿음을 가지고 정말 사랑할 줄 아는 그런 여자를 만나야 된다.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자를 믿음 있는 남자. 오늘 우리 남신도회가 여기 앉아서 찬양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 남신도회가 여기에 가득 차서 하나님 앞에 찬양 올릴 수 있는 귀한 은혜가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내년에 우리 남신도의 찬양은 여기에 더 많은 꽉 차서 우리 남신도가 하나님 앞에 더욱더 큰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그런데 이 삼손 머리가 잘리고 난 다음에 삼손은 힘을 잃게 되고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붙잡으니까 꼼짝없이 붙잡혀가서 두 눈을 뽑히고 감옥에 들어가서 연자맷돌을 돌리는 그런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사사기 십육 장 이십이 절을 보니까 감옥에 들어간 삼손의 머리털이 다시 자라기 시작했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하는 것은 삼손의 머리가 자라기 시작했는데 그 짧은 기간 동안에 삼손의 머리가 도대체 얼마나 자랐겠습니까? 오 센티미터 자랐겠습니까? 십 센티미터 자랐겠습니까? 어렸을 적부터 날 때부터 머리를 자르지 않고 길게 길렀던 그 머리에 비하면 불과 삼손이 감옥에서 자란 머리 그 길이는 도대체 얼마나 됐겠어요? 비교할 수 없는 짧은 머리였겠지요. 근데 여기에서 삼손의 머리털이 다시 자라기 시작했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영적으로 그것을 봐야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삼손이 참담한 실패 속에서 그 고통 중에 있었지만 삼손의 마음속에 믿음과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신 그 소명의식이 되살아나고 있었다. 자라고 있었다. 그것이 다시 회복되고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영적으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삼손은 가통, 어, 감옥의 고통 중에서 자신을 쓰시기 위해서 선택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됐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들릴라의 꾀에 빠져서 들릴라의 유혹에 빠져서 들릴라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있었지만은 아니구나. 들릴라는 진정한 나의 사랑의 대상이 아니구나. 나를 넘어지게 하고 이스라엘 망하게 하는 원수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그의 시선이 들릴라에게서부터 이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여 그의 시선이 옮겨지게 됐고 그의 마음이 이제는 하나님께로 모아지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중심적인 삶의 자세로 회복됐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삼손을 붙잡은 블레셋 사람들은 자기의 신이 삼손을 붙잡겠다고 신전에 모여서 신을 찬양합니다. 우리 땅을 못쓰게 만들고 우리 백성을 수도 없이 죽이던 삼손을 우리의 신이 우리에게 넘겨주셨다라고 외치면서 축제를 벌였습니다. 그리고 그 삼손을 끌어내서 우리를 위해서 재주를 부리게 하자. 그래서 삼손을 끌어냅니다. 여러분, 정말 원수 나라, 정말 이방인 할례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욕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정말 침범하고 이스라엘의 큰 고통을 가져준 그 사람들 앞에서 삼손이 눈이 뽑히고 그들 앞에서 재주를 부리면서 그들에게 기쁨을 주어야 되는 그 신세가 얼마나 얼마나 고통스러운 신세입니까? 얼마나 마음에 참담했겠습니까? 그러나 삼손은 그것을 감수합니다. 그걸 감당합니다. 왜? 저 사람들과 내가 같이 죽어야 됐다 하는 그런 각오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이끌고 있는 소년에게 부탁을 합니다. 이 신전을 버티고 있는 기둥으로 나를 좀 안내해다오. 내가 거기에 좀 몸 좀 기대야 되겠다. 소년이 삼손을 그 신전을 떠받들고 있는, 버티고 있는 그 기둥에다 안내를 해줍니다. 삼손이 두 기둥을 붙잡고 뭐 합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요. 여호와 하나님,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이여, 내게 한 번만 더 힘을 주옵소서. 나의 두 눈을 뽑은 저 블레셋 사람들에게 단번에 원수를 갚게 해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를 마치고 난 다음에 그 기둥을 힘껏 제쳤을 때 그 신전이 위에서부터 밑으로 다 내려 무너져서 그 신전 옥상에 있는 수천 명의 남녀 사람들이 한꺼번에 내려오면서 그 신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덮쳤습니다. 삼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 순간에 죽었습니다. 삼손이 생전에 죽였던 그 많은 사람들 숫자보다도 훨씬 많은 숫자를 죽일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삼손은 죽음으로 자기의 민족을 저 블레셋의 압제하에서 구원해낸 그런 일을 죽을 때까지 감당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삼손의 힘의 근원이 어디 있었습니까? 긴 머리에 있었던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외형적인 데 있는 것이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이 시대가 어느 때보다도 참으로 혼란한 시대입니다. 영적으로 혼탁한 시대입니다. 오늘날 교회들은 들릴라에게 머리를 깎인 삼손처럼 힘을 잃어버렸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해야 될 교회가 이 시대 속에서 힘을 잃어버렸어요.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교회가 빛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는, 빛을 잃어버렸어요. 소금으로서 사명을 감당할 수 없는, 맛을 내지 못하는 모습으로 세상 사람들이 오히려 어떻게 보면 조롱을 당하고 거친 그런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 남신도회뿐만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정말 우리가 오늘날 무엇을 관심하고 있고, 무엇에 마음을 빼앗기고 있고, 무엇에 우리의 삶을 빼앗기고 있고, 무엇에게 우리의 정말 관심이 빼앗기고 있는가? 그것이 세상의 오락이 됐든지 세상의 어떤 것이 됐든지 그것은 들릴라 옷이다. 들릴라 옷이다. 들릴라가 우리에게 참으로 원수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들릴라의 무릎을 뱉던 그 자리에서 우리는 당연히 정말 일어나야 되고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 시선이 옮겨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힘이 어디 있습니까? 교회가 돈이 많다고 힘이 있는 줄 아십니까? 천만입니다. 교회의 어떤 웅장한 시설이나 교회의 어떤 대단한 어떤 외형적인 것이 힘이 아니오시다. 사도행전 삼 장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나면서 앉은방이를 일으켰던 것이 무엇입니까? 돈입니까? 아니올시다. 내게 은과 금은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으라 했을 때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 역사가 나타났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교회의 힘은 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힘은 어떤 웅장한 시설이나 웅장한 건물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힘은 예수의 힘에 있다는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믿음에 있다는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세상과 구별되는 것이 교회의 힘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남신도 여러분, 이 자리에서 말씀 듣고 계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정말 주님의 백성으로서의 거룩함을 회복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회복해야 돼요. 거룩함을 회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그 부름의 소명의 자리에 우리가 더 바로 서야 되고 그 본연의 자리에 우리가 바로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곳에 우리 교회를 세워주시고, 왜 이 땅에 많은 교회를 세워주시고, 왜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는지, 왜 나를 주의 종으로 삼아주셨는지 그 소명의 의식을 다시 한번 회복하고 그 자리로 가야 된다는 사실이죠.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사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에 힘쓰고 말씀에 더욱더 굳게 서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믿음이 더욱더 커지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했습니다. 삼손을 들어 쓰신 하나님, 오늘 이 시대 속에서 우리 사랑하는 남신도 여러분들을 쓰시기를 원하십니다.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 이 나라 이 민족 앞에서 쓰임받는 이 시대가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의 역사를 펼쳐야 될 시기라는 사실을 알고, 정말 블레셋에 믿지 않는 그 할례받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얼마나 이 땅에 난무하며 믿음의 사람들을 압제하고 있습니까? 이 땅에 정말 자유와 평화와 그리고 이 땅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그들이 압제하고 있습니다. 남신도 여러분들, 그리고 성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시대 속에서 삼손과 같이 부름의 사명에 바로 서서 쓰임받는 성도, 쓰임받는 교회로서 굳게 서는 역사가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 삼손을 쓰신 하나님, 이 시대 속에서 저희들을 쓰시기 위해서 우리 교회를 세워주시고 우리 남신도를 부르시고 택하시고 세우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들릴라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으로 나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 중심적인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에 온전히 굳게 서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원수 사탄 마귀 흑암의 권세, 우리를 억누르는 모든 악한 육신의 모든 것들을 이기고 승리함이 믿음으로 굳게 서는 우리 남신도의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이 시대 속에서 정말 빛을 발하는 교회, 빛을 발하는 남신도, 빛을 발하는 우리 한국교회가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